네, 안녕하세요. 우리투자연구소입니다. 자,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오후 두 시 예, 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오늘 특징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특징주는 한국선재라는 종목이고요. 어, 한국선재는 오전에 일찍 좀 상한가를 갔어요. 어, 갔는데, 음, 이게 발행 주식이 한 이천사백만 주 정도 되고 유통 주식이, 어, 천삼백칠십만 주 정도 돼요. 대략. 어, 시가총액은 가벼운 종목이거든요. 시총이 이제 약 천백억 정도 되고 있는데, 오늘 상한가를 간 이유가 그 한국선재가, 어, 지분을 약 칠십구 점 이일 퍼센트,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되죠. 그 정도로 보유하고 있는 종속 자회사가 있는데, 음, 그 회사가 이제 국내 기업 최초로, 어, 고체 산화물 그 연료 전지 부품을 세계 최고 기준을 충족해서 이제 블룸 에스케이 퓨어셀에 공급한다는 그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전 일찍 되게 급등을 좀 보여줬어요. 어, 블룸 에스케이 퓨얼셀은 한선 엔지니어링을, 어, 이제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부품 공급 업체로 선정을 했는데요. 한선 엔지니어링이 이제 한국선재의 종속 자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국내 기업 중 최초인 가운데 이제 한선 엔-, 엔지니어링이 만든 부품은 블룸 에너지의 고체 그 산화물 연료전지에 탑재가 되고요. 미국을 비롯해서 세계로 수출이 되고, 된, 된다는 소식 때문에 이제 급등이 나왔어요. 어, 이제 블룸 에스케이 퓨얼셀은 블룸 에너지하고 에스케이 에코플랜트의 합작 법인이고요. 이제 이 같은 소식에 주식시장에서는 이제 한국선재에 대한 매수세가 몰리면서 이제 급등이 나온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한선 엔지니어링은 한국선재 지분 칠십구 점 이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종속회사로서 이제 고성능 개장용 피팅, 밸브, 어, 플럼빙 제조사로, 어, 제조사로, 제조사로서, 어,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 신고리 오육호기 원전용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는, 어, 제품인 개장용 피팅 및 밸브를 수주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또 엮여 있는 게 이제 그 원전 관련주로 엮인 거예요. 원래 문재인 정부가 이제 그 들어서면서 탈원전을 시도했죠. 탈원전 정책을 발표를 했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스나, 어, 에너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갑자기 급등이 나왔잖아요. 원유 이런 것들이. 그래서 다시 원전, 원전을, 어, 유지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어, 지난 주일날 발표를 했죠. 다시 정부에서. 그래서 탈원전이 아니라, 어, 이제 원전을 좀 유지한다는 방침으로, 어, 그런, 그런 식으로 이제 정책을 다시 새롭게 발표하다 보니까 원전 관련주들이 지난주 금요일날 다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쵸? 뭐 일진파워라든지, 그쵸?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종목들이 원전 관련된 주들이 서전기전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거든요, 금요일날. 어 근데 거기에 맞춰 가지고 한국선재도 보시면 한국선재 자체적으로는 어 이제 관련된 주가 아니지만 종속자회사, 그러니까 지분을 갖고 있는 팔십 퍼센트 정도를 지분을 갖고 있는 종속 회사가 어쨌든, 그쵸? 원전용 핵심 부품, 부품에 사용되는, 그쵸? 밸브 이런 것들을 납품을 했기 때문에 어, 원전 관련된 주로도 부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재무제표도 보면 좋아요. 한국선재가 보면 매출이 점진적으로 계속 증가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천오백억, 천육백, 천구백, 천팔백, 천팔백, 거의 천구백 가까이 됐죠. 작년에 이천백억, 그쵸? 그리고 영업이익도 육십억, 육십억 대 칠십억, 육십억, 오십억, 백팔십억 굉장히 크게, 크게 상승을 했죠. 그쵸? 이익이. 예, 근데 보면은 거의 바닥권에서 갑자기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때 아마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게 아마 한국선재가, 음, 그 정치 테마 관련주로 엮이면서 쭉 급등이 나왔었어요. 그쵸? 홍준표, 어, 맞다. 홍준표 관련주였어요, 한국선재가. 그래서 홍준표 관련된 주로 급등이 쭉 나왔었거든요. 급등이 쭉 나왔다가 이렇게 미끄러졌던, 아니 끝도 없이 하락을 했죠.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이제 야권에서 대선 후보를 선출할 때 윤석열하고 홍준표하고 둘이 경합을 하다가 윤석열이가 대권 후보로 낙점이 됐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홍준표 관련된 주들이 전부 다 이렇게, 어, 하락을 했어요. 그쵸? 홍준표 관련된 주가 쭉 올라갔다가 윤석열이가 야권 대선 후보로 선출이 되면서, 어, 홍준표 관련된 주들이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급락이 나왔는데 여기 이제 지지받았던 이 구간이 보면 <coughs> 이제 차트적으로 보면 기술적으로 분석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 자, 여기, 여기, 그쵸? 뚫기 어려웠던 구간이 있죠. 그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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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받았어요. 지지를 받고 올라왔다가 살짝 밑으로 좀 더 빠졌던 건 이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문에 조금 더 빠졌다가 이제 단기 이평선을, 그쵸? 지지받고 오늘 뉴스와 함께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어요. 이 종목에 비하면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뭐 천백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늘 하루에 지금, 어, 팔백오십억 정도가 터졌으니까 이, 여기에 대비하면 이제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죠. 그렇죠? 그래서 그 이슈로 올라왔기 때문에 어, 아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이제 전쟁이 뭐 당장 오늘 내일 멈출 것 같진 않잖아요, 분위기상. 그러면은 어, 이제 당연히 에너지 관련된 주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 가스라든지 석유 관련된 주, 그쵸? 그리고 최근엔 곡물, 그쵸? 그런 관련된 주들이 또 어, 올라갔었고, 어, 근데 한국선재 같은 경우는 어쨌든 더불어서 음, 원전 관련주의 직접적인 그건 있는 거 아니지만 아까도 마-, 그 소개해드렸듯이 자회사가, 자회사가 원전 관련된 그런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주로 편입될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그래서, 어, 지금 이 구간은 뭐 오늘 밑에 바닥에서 이제 매수를, 어, 조금씩 조금씩 진행했던 분들은 오늘 크게 수익이 났어요. 근데 오늘 굳이 팔 필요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아침부터 일찍 쭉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로 이제 급등이 나왔거든요. 자, 보시면, 음, 볼까요? 그래서 그쵸? 시작하자마자 바로 일 파, 이 파, 삼 파 이런 식으로 닫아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추가적으로 분명히 이어서, 어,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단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 내일 뭐 시가가 좀 높게 떠가지고 살짝 밑으로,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평선 기준으로 보면 백이십일하고 백팔십일 선이 같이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내일 이제 시가를 봐야 돼요. 어떻게 될지 예상을 그냥 해보는 건데, 만약에 이 위에서 시-, 높은 완전히 십 퍼센트 이상 높게, 에, 이제 뜬다. 그러면 여-, 만약 시가가 이런 식으로 높게 뜬다라고 하면 이 부분을 이 이평선을 지지받고 지지받고 다시 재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근데 재급등이 나온다고 해서 뭐 투상을 가고 뭐 연속 삼 연상을 가고 뭐 이거까지는 알 수가 없겠죠. 당연히 그때 당시에 거래량이라든지 수급을 봐야지 이제 확인이 되는 부분인데, 미리 이제 예측을 해본다라고 하면 너무 높, 높은 시가가 뜬다 라고 가정했을 때는 다시 이 부분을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고, 만약에 이 이평선, 이평선을 이평선 밑에서 시가가 출발한다고 하면, 어, 여기 이 몸통 여기 여기 돈 많이 썼죠. 여기 거래량이 엄청나죠. 그죠? 그래서 뭐 한 오천육백 원에서 뭐 오천팔백 원, 오천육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 요 사이로 들어왔다가 다시 올라갈 확률이 있어 보여요. 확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완전 높은 시가가 뜨면 이 이평선들을 지지받고 지지받으러 살짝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이제 확률. 두 번째는 이 밑에서 시가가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이 몸통 부분을 오천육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 그 사이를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 어, 뭐 요런 확률이 조금 있어 보여요. 그래서 추가적인 어쨌든, 어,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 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정말 얘가, 어, 강한, 재료로 만약에 부각이 돼서 어 이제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 팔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팔천육백 원에서 팔천오백 원 라인, 요 라인까지도 올라갈 확률이 있어 보입니다. 자, 하락이 깊었던 만큼, 그쵸? 하락이 굉장히 깊었죠. 단기간에 한 달, 두 달 만에, 어, 삼 개월 만에 고점 대비 칠십삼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하락폭이 큰 만큼 반등폭도 클 수 있다. 다만, 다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작용을 하죠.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지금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변수들은 작용이 될 수 있는 부분, 그건 이제 참고를 하셔야 되고, 다만, 어, 오늘 보면 식, 어, 지금 상한가에 물량이 백팔십만 주가 어, 매수 잔량으로 쌓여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 풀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어, 강한 흐름을 내일까지 충분히 이어져서 내일 또는 모레까지 이번 주 내내 이런 식으로, 어, 이어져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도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내일 바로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건 내일 시가나 수급 또는, 어, 거래 대금이나 거래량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부-, 부분입니다. 어쨌든, 어, 지금 한국선재 주목을 받을 만한 이슈가 떴고요. 어, 충분히, 어, 추가 상승 여력은 있을 것으로 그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자, 오늘 한국선재에 대해서 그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